제이십오 회 동부 밀알 선교단 사랑의 캠프가 지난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뉴저지 하얏트 레전시 호텔 프린스턴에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라는 제목으로 개최하였습니다. 국제연합총회 재경신학대학 대학원 이천십칠 년 정기연차 이사회 총회가 지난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트렌튼 장로교에서 개최했습니다. 그레이스 노인 케어센터는 지난 이십사일 월요일 여름 한의원 변 원장을 초청하여 한인 노인들에게 발 건강의 중요성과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설명했습니다. 서재필 기념재단은 이십오일 서라벌 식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인 사업가 부부인 김주진 회장과 그의 부인 길정숙 여사가 서재필 재단에게 거액을 기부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필라 교계 뉴스입니다.
제이십오 회 동부 밀알 선교단 사랑의 캠프가 지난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뉴저지 하얏트 레전시 호텔 프린스턴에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라는 제목으로 개최하였습니다. 믿음의 캠프는 서울 사당동 삼광교회 성남영 목사가, 사랑의 캠프는 뉴스프링 처치의 김은혜 전도사가 강사로 초청되었습니다. 이번 캠프에 참석한 미주 밀알 선교단 동부지단 소속 워싱턴, 뉴저지, 뉴욕, 시카고, 리치몬드, 샬롯, 아틀란타, 필라델피아, 카나다, 마이애미와 한국, 브라질, 밴쿠버, 북가주, 커네티컷 등에서 총 오백사십오 명의 관계자와 세계 밀알연합 이재서 총재 내외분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캠프 진행에는 캠프장의 워싱턴 정택정 단장, 총지휘의 장재훈 목사가 맡았으며 첫째 날 개회 예배에 성남영 목사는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왕자와 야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성남영 목사는 예수를 자랑하면 공동체가 산다고 하였으며 나의 생각이 머릿속에 있는 것과 가슴속에 있는 것은 많은 차이가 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백 번 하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와 눈물이 흐를 때 은혜가 되면 축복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찬양 집회에 기도할 수 있는데 가서 제자 삼으라, 내 사랑하는 자여 일어나 등의 찬양으로 함께하였으며 간증의 시간에는 참석자들의 눈시울을 적시기도 하였습니다. 특별히 세안장로교회와 필라델피아 제일장로교회에서 차량을 지원해 주었으며 예수사랑교회 김건 목사가 차량 운전으로 봉사를 하였습니다. 국제연합총회 직영신학대학 대학원 이천십칠 년 정기연차 이사회 총회가 지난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트렌튼 장로교에서 개최했습니다. 일부 예배 인도에 필라델피아 교회 시무 이사회 서기 이경정 목사가 하였으며 제이 부 회무처리에 사회의 이사장 한상우 장로가 하였습니다. 개회 예배 인도에 필라 아름다운 교회 증경총회장 이영훈 목사가 드렸으며 말씀 선포에 총회장 이영희 목사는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영희 목사는 눈물로 씨를 뿌립시다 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는 말씀을 항상 묵상하며 반드시 눈물 뒤에는 기쁨의 수확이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강조하며 현재의 어려움을 기도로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합할 때 곡식의 단을 곡식에 채워주실 줄 믿고 나아가자고 전했습니다. 이어 부이사장 하사무엘 목사의 축도로 제일 부 개예배를 마쳤습니다. 제이 부 회무처리에 회원 정명, 개회, 서기보고, 감사보고, 학사보고, 재정보고, 안건 및 토의에 이사회 운영의 건과 뉴욕 필라 분교 설립의견, 운영위 건과 뉴욕 필라 분교 설립의건, 기타 신안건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사회 임원은 이사장의 한상우 장로, 부이사장의 하사무엘 목사, 서기의 이경정 목사, 회계 정숙자 목사, 감사의 김홍철 목사입니다. 필라 지역 뉴스입니다. 그레이스 노인 케어센터는 지난 이십사일 월요일 여름 한의원 변 원장을 초청하여 한인 노인들에게 발 건강의 중요성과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설명했습니다. 변 원장은 우리 몸의 축소판이며 몸의 오장육부와 연결돼 있기 때문에 발의 건강만 지켜도 간단한 병은 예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변 원장은 쑥은 기본적으로 성질이 따뜻하여 특히 몸이 찬 사람에게 좋고 국화의 향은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을 차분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며 소금은 노폐물 제거나 발냄새에 효과적이며 사용한 녹차팩 또한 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변 원장은 또 이날 강연회에서 노인 각자의 바닥의 지압점을 찍어주었습니다. 이날 변 원장은 강연을 마친 후 직접 만든 국화팩과 약속맥을 한인 노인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서재필 기념재단은 이십오일 서라벌 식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인 사업가 부부인 김주진 회장과 그의 부인 길정숙 여사가 서재필 재단에게 거액을 기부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인 사업가 김주진 회장과 그의 부인 길영숙 여사는 자신들이 설립한 제임스 앤 아그네스 김 파운데이션을 통해 큰 돈을 기부해 한인사회 기부 역사상 큰 획을 그었습니다. 이 재단은 지난 수십 년간 꾸준히 한국과 미국에서 수천만 불을 기부함으로써 사회적 지위에 상승하는 도덕적 의미를 뜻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실천의 귀감이 되는 사례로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동안 재단 설립을 통해 미국 사회에 한국을 알리는 데 앞장서 왔으며 유펜 대학에 한국학 과정을 설치하고 각종 교육 및 문화사업을 적극 지원하는 등 필라델피아 지역사회 발전에도 많은 공헌을 해왔습니다. 김 회장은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필라의 첫 발을 딛고 유펜에서 공부하면서 필라델피아 한인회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지난 오월 템플대학 졸업식에서 경영학 명예박사를 수여받았고 같은 달에 서울대 동문들과 경기고등학교 동문들이 주최한 축하 파티에서 필라델피아 동포 사회를 위해 많은 헌신을 하지 못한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다며 앞으로 필라델피아 동포 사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서재필 기념재단은 만성질환과 신체장애로 고통받는 동포 환자들이 가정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방문 간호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었으나 전문 인력 확보와 재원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제임스 앤 아그네스 김 재단은 일 년에 걸친 숙의 끝에 서재필 기념재단을 적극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현태 서재필 재단 회장은 동포사회의 큰 경사이며 서재필 재단은 김 회장의 후원이 빛나도록 노력해 보답할 것이며 이 같은 봉사정신이 후세들에게 계승되도록 해 필라 한인사회의 좋은 모습이 계속 이어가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년 하반기부터 서재필 방문 간호센터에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면 언어와 정서가 친숙한 간호사 등 전문 의료 인력이 환자의 가정을 직접 방문할 수 있게 되므로 환자들은 안락한 환경에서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날씨 예보입니다. 월요일은 낮에는 대체로 화창하며 밤에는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팔십칠 도, 최저기온 육십칠 도입니다. 화요일은 낮에는 화창하거나 약간 흐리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구십일 도, 최저기온 칠십이 도입니다. 수요일은 낮에는 대체로 화창하며 밤에는 약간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팔십구 도, 최저기온 칠십삼 도입니다. 목요일은 낮에는 약간 흐리며 밤에는 때때로 뇌우가 가능합니다. 최고기온 구십이 도, 최저기온 칠십이 도입니다. 금요일은 낮에는 소나기나 뇌우가 가능하며 밤에는 점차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팔십칠 도, 최저기온 칠십이 도입니다. 토요일은 낮에는 몇 차례의 소나기나 뇌우가 가능하며 밤에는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팔십사 도, 최저기온 칠십 도입니다. 주일은 낮에는 대체로 화창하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팔십삼 도, 최저기온 육십칠 도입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필라 아홉 시 뉴스 진행의 서수진이었습니다.